5월 1일 복된 주일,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늘과 땅을 만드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날마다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나는 다시 오실 예수님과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있을 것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 일어서서 율동을 따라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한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끝없는 사랑이 코로나 가운데에서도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님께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요, 저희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세요. 지난 한 주일 동안 알게 모르게 지은 죄 있다면 이 시간 용서해 주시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심령이 더욱더 깨끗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하루속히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사랑부 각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항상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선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네, 오늘은 5월 첫날입니다. 여러분은 5월 하면 무슨 생각이 떠오르나요? 알록달록 예쁜 꽃들, 또 5월의 신부, 또 가정의 달, 어버이의 날, 어린이날. 맞아요. 오늘은 교회에서 정한 어린이 주일이에요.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오랜만에 교회마다 크고 작은 어린이 잔치가 열린답니다. 우리 예수님도 어린이들이 내게로 오게 놔두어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어린이의 순수함을 사랑하셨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어린이는 아니지만 17살의 어린 나이에 형들로부터 버림을 받은 한 사람이 나옵니다. 정말 슬프고도 기가 막힌 이야기죠. 무슨 이야기일까요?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어요. 창세기 37장 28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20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아멘. 우리는 몇 주 전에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늘은 야곱의 아들 요셉에 대한 말씀이에요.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요셉을 가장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에게만 멋지고 비싼 알록달록 채색 옷을 지어주었죠. 이 일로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이 이상한 꿈을 꾸고는 꿈 이야기를 형들에게 했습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지요. 꿈 이야기를 들은 형들은 요셉을 미워하게 되었어요. 그 후에 요셉은 또 꿈을 꾸었는데 해와 달과 11개의 별들이 자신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형들은 요셉에게 단단히 화가 났고 점점 더 미워하게 되었어요. 얼마 후 아버지 야곱은 요셉에게 형들이 들판에서 양을 잘 치고 있는지 보고 오라고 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멀리서 요셉이 오는 것을 보고 요셉을 죽이기로 작정했어요. 하지만 가장 큰 형이 요셉을 죽이지 말고 구덩이에 던져넣자고 형제들을 설득했습니다. 형들은 요셉의 옷을 벗기고 구덩이에 던져 넣었어요. 그때 애굽으로 가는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었고 형들은 그 상인들에게 돈을 받고 요셉을 팔아넘겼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들짐승이 요셉을 잡아먹은 것처럼 얘기를 해서 염소피를 묻힌 요셉의 옷을 보여주었어요. 아버지는 사랑했던 요셉이 진짜 죽은 줄로 알고 오랫동안 크게 슬퍼했습니다. 한편 애굽에 도착한 상인들은 요셉을 왕의 경호대장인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요셉은 그곳에서 성실하고 믿음직스럽게 일을 잘해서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어요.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이 하는 일마다 다 잘되게 하셨습니다. 보디발은 요셉을 총무로 삼아서 집안의 모든 중요한 일들을 맡겼어요. 그러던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습니다. 요셉은 그 유혹을 뿌리쳤지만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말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요셉과 함께 하시며 복을 주셨죠.
감옥 안에서 바로 왕에게 빵을 바치던 신하와 술을 바치던 신하가 있었습니다. 요셉은 두 신하의 꿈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꿈을 설명해 주었어요. 그리고 술을 바치는 신하에게 감옥에서 나가면 자신의 억울한 상황을 말해달라고 부탁했어요. 하지만 그 신하는 2년 동안 요셉을 새까맣게 잊어버렸답니다. 어느 날 바로 왕이 이상한 꿈을 두 가지나 연달아 꾸었어요. 살찐 소 7마리가 빼짝 마른 소 7마리에게 잡아먹히는 꿈. 또 토실토실한 7 이삭이 바짝 마른 7 이삭에게 잡아먹히는 꿈을 꾼 거예요. 바로 왕은 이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너무나 궁금했지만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 술 바치는 신하가 요셉을 기억해냈어요. 하나님은 요셉에게 바로의 꿈이 무엇인지 알려주셨고 요셉은 왕에게 그 꿈이 무슨 뜻인지 설명해 주었어요.
왕이시여, 그 꿈은 7년 동안 농사가 잘 되다가 다시 7년 동안 농사가 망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풍년일 때에 곡식을 모아두었다가 흉년일 때 나눠 먹어야 합니다.
바로 왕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삼았어요. 이제 요셉은 나라의 중요한 일을 하는 높은 사람이 되었답니다. 사랑부 형제 자매님들, 요셉이 형들의 미움으로 구덩이에 던져지고 모르는 사람들에게 팔려갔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네, 무섭기도 하고 형들에게 배신감도 느끼고 화가 났을 거예요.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을 때 요셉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억울하고 속상했을 거예요. 어쩌면 이 세상에 자기 혼자라고 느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잊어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여러분도 혹시 무섭거나 억울하거나 혼자라고 느껴질 때가 있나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지 않고 계세요. 나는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신답니다. 언제나 우리 옆에서 위로하시고 힘내라고 용기도 주시고 잘했다고 칭찬도 해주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으로 확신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부 형제 자매님들, 요셉은 자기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을 따랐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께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을 믿고 매일매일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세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멋진 계획을 지금도 이루어 가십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벌어졌다고 낙심하거나 분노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거라고 믿고 기도해야겠어요. 이런 찬송 가사가 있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대로 나를 만들어 달라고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 저를 따라서 이렇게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계획은 크고 놀라워요. 시작! 하나님의 계획은 크고 놀라워요. 이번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짐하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든 일을 만날 때에 화내거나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따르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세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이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사랑부 형제 자매 위에, 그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의 퀴즈입니다. 요셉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누가 함께 해주셨나요? 1번 친구, 2번 하나님, 3번 부모님. 1, 2, 3번 다 맞을 수 있지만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가장 중요한 한 분 정해주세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제 핸드폰 개인 카톡이나 문자로 오늘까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지난 주일에 사랑부 사진 전시회를 잘 마쳤습니다. 우리 함께 그 사진 전시회 사진을 보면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즐거운 한 주간 보내시고 다음 주일에 만나요.